6월 21일 금요일 9시 21분입니다. 예. 콜을 잡아서 여유가 좀 있냐 했더니 콜센터에서는 천천히 가라 했는데 전화해보니까 마당 앞이 복잡해, 빨리 와. <laughs> 그래서 빨리 갑니다. 예, 좀 더 있다 갈라, 영상 편집 좀 하고 갈라 그랬더니 어제 한 거는 영상 편집을 못하고, 예, 좀 미뤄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예. 아무튼 요거 춘천으로 이동하고요. 와, 오늘은 어저께 술 먹었다고, 예, 좀 다시 쪘어요. 예, 근데 쪘다고 뭐 구라는 게 아니고 뭐 찐 건 찐 거고, 다시 또, 예, 다시 또, 다시 또 계속 또 다이어트는 끝나지 않습니다. 예, 중간중간, 예, 술 먹더라도 계속 합니다. 예. 그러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춘천. 11시 53분 도착했습니다. 예. 아, 뜨겁네요. 뜨거워. 예, 뜨거운데 근처에는 없고 15km 전방로인 춘천 시내에서는 이렇게 이런 콜들이 있긴 합니다. 예, 그때 제가 춘천 왔을 때랑은 좀 느낌이 다르네요. 뭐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지도를 보니까 이쪽에 골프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콜 대기를 해볼까요? 예, 어떤 게 나올지 고민이긴 하네요. 일단 이쪽 근처 골프장이 있으니까 많아요. 한 4개 정도가 모여 있는데 근처에 뭐 음식점 한번 제가 요럴 때는 이제 블로그 찾아봐서 해당 골프장에서 맛집 검색을 해봐서 뜨면 그쪽에 있으면 괜찮긴 한데 뭐 막연하긴 하네요. 예, 막연하긴 합니다. 예. 그래도 뭐, 예, 일단 골프장 쪽 가서 한번 콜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은 기필코 골프장 콜을 잡고 가겠습니다. 예. 그때같이 요런거 장기동 7만원 요런거 잡고 가면 망하는 거죠. 예. 오늘은 좀 기다리더라도 제가 좀 기다리는 게 힘들긴 합니다. 날씨가 찌고 그래서 그래도 어떻게든 제가 여기서 골프장 콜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콜 너무 없어서, 예, 일단 3시 반 출을 잡았습니다. 이천 가는 거. 그래도 3시 반까지 한번 콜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간간히 좀 갈만한 게 뜨면 제가 스샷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시간 2시입니다. 2시. 지금 2시간째 봤는데도, 예, 콜이, 없어요. 그래서 잡았는데 앞으로 1시간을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예. 네, 그렇게 해서 보도록 콜 뭐 갈만한 거 있으면 스샷 찍어 보여드릴게요. 12분입니다. 예, 이제 출발해야죠. 야, 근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이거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골프장 콜은 끝난 것 같습니다. 예, 끝난 것 같아요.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요. 지금 3시간 대기하면서 보는데 없어요, 콜이. 지금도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예, 갈만한 콜이 없었습니다. 하나 떴던 게 부산 가는 거 25만원이 떴는데 24일 출발이에요. 24일 출발. 근데 그것도 순삭이 돼서 뭐 스샷을 찍을 수가 없었고요. 예.
와, 골프장 콜 끝난 것 같아요. 제가 뭐 오늘 하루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요 며칠 전에 건엄리 가서도 제가 거기서 죽고서 라이딩 많이 했고, 어저께 용인에 그 골프장 많은데 거기서도 뭐 안 뜨진 않았어요. 예. 막 두 개 정도 떴는데 못 잡았어요. 너무 빨리 없어져가지고. 바닥에 안 깔리고 빨리빨리 없어진다는 건 콜이 없다는 얘기죠. 그만큼 주변에 기사님들도 많고. 아, 그래서 루틴을 이제 골프장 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문제가 골프는 쳐도 줄일 수 있는 건 줄이잖아요, 지금. 예, 줄일 수 있는 건 줄이는데 골프는 쳐도 술은 안 먹는 것 같아요. 예, 뭐 대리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경기를 많이 타지 않나, 우리 대리 업종이. 예. 대리 업종이 경기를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골프는 치고 차는 바꿔도, 예, 술은 안 먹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아, 요 며칠 느낀 건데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도, 예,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예, 드시더라고요. 집 근처를 와서 술을 드시는 거지. 왜 여기서 먹고 술을 부르면, 대리를 부르면 대리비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술은 안 먹을 수 있잖아요. 꼭 먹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줄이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으로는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줄여서 우리 경기가 안 좋다는 게 이 대리에는 가장 큰 타격이지 않을까. 먹는 건 못 줄여도 술은 줄일 수 있고, 예. 또 술은 안 줄여도 집에서 먹으면 되고, 집 근처에서 먹으면 되고, 예. 그런 방법들이, 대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싶네요. 네. 자, 이제 패턴을 골프장 쪽 오면은 예전에는 바닥에 좀 버려져 있는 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 게 막 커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와, 바닥에 떨어지면 사라지기 바쁩니다. 사라지기. 야, 그리고 오늘 질려버렸던 게 3시간 동안 진짜 콜 바닥에, 예, 좀 질렸습니다, 이제. 그래서 앞으로 패턴을 골프장 쪽은 안 오고, 그나마 아까 처음 켰을 때, 그나마 탁송, 예. 그나마 사람들이 차는 폐차는 해야 하고, 그나마 차는 필요하니까 사는데, 그렇죠? 예. 예, 골프장에서 이렇게 대리는 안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턴을 좀 바꿔서 앞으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와가지고 지금 4시간 가까이, 와, 4시간 가까이 죽어버렸어요. 예. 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처구니가. 예, 부발에서 수원 곡반점 5만원 떠서 이동합니다. 뭐 예전 같으면, 예, 안 잡거나 키워 먹거나 할 것 같은데, 뭐 지금 네. 예, 이제 그런 얘기는 그만해야지. <laughs> 아무튼, 예, 콜 잡았고요. 이분이 되게 독특하시네요. 전화를 했더니, 예, 약간 반말 약간 하시는데, 예, 반말을 약간 하시는데, 제가 그랬죠. 전동휠이 있는데 가도 될까요? 아이고, 세 대는 가져와도 돼. 그리고, 아, 그럼 제가 최대한 빨리, 아니, 제가 그러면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했더니, 아유, 20분 걸려도 돼. 사고 내지 말고 천천히 와. 그리고, 예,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예, 아무튼, 네, 고맙습니다. 말씀이, 예, 고마운 말씀이시고, 일단 저도, 예, 빨리 후딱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원으로. 예. 6시 47분 도착했습니다. 예. 아, 여기는 동탄 산척동입니다. 예, 착변하셨어요? 예. 착변하셨어요. 착변. 야, 이걸 가야 되나? 아, 네, 산척동으로 왔고요. 예, 이쪽에서 콜대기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 예, 지금 길이 많이 밀려서, 예, 좀, 아, 나가기가 선뜻 그래요. 예. 조금 쉬었다가 보겠습니다. 지금 뭐 목동하고 홍제 가는 거 뭐 8만원씩 뜨는데, 아, 2시간 이상 걸린다고 뜹니다. 예. 아, 이렇게 피곤하죠? 예, 가면. 일단은 여기서 조금, 예, 콜 좀 보다가, 예, 어지간한 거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7시 14분입니다. 사실 이렇게 좀 조바심 낼 필요는 없는데, 아, 그냥 갈게요. 예. 옥련동 갑니다. 옥련동. 예. 11km riding 해야 됩니다. 11km, 11km, 11km. 예, 기다리신다고 해주셔서, 예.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8시 58분, 예, 송도 도착했습니다. 예. 네, 일단 목배 해놨고요. 이제 집으로 복귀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엄마, 예, 85분 계십니다. 예. 일단 여기서 콜대기 천천히 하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예. 예, 9시 10분입니다. 아, 콜 잡았습니다. 목배. 예, 로지에서 목배로 딱 줬고요. 와, 이거 저희 집 가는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단가 괜찮게 잡고 갑니다. 맨날 여기서 3만원, 25,000원 <laughs> 잡고 갔는데, 예, 이럴 때도 있네요. 예. 그러면 요거 빨리 이동하도록, 예, 빨리 말고 늘, 예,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도착했습니다. 9시 50분이고요. 예. 아, 오늘은 남춘천에서 예, 3시간 정도 죽었고요. 원래 거기 가면 그렇게 죽어야 되나? 예. 그거 말고는 뭐 그냥 저냥 뭐 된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결국은 골프장 콜이 없다 했는데 또 송도 온 거는 또 골프장 콜이었고요. 예. 그렇네요. 예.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일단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하.